지지율 얘기를 조금 볼까요? 오늘 요거 문화일보에서 나왔는데 이 여론조사 꽃이라는 기관이 있죠.
음. 네.
예, 거기서 좀 서울을 관련해서 좀 지지율 조사를 한 것 같아요. 서울 쪽에.
예.
어, 지난 십일, 십일일 어, 조사를 했는데 이게 서울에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예.
야당 지지, 그러니까 국민의힘이죠. 사십구 점 이, 그리고 여당 지지가 사십칠 점 삼, 오차범위 내 박빙이었다.
이게 여론조사 꽃조사예요?
예, 꽃에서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여론조사 꽃 여론조사가 여야 지지가 이렇게 됐다고요?
그렇죠. 서울, 서울. 예. 오늘 속보로 나온 조사입니다. 근데 뭐 꽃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특별하게 뭐 이야기할 건 없고, 뭐 여론조사 기관 중에 하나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되는 건데,
아니 근데 그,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니에요.
네.
아, 왜냐면 제 생각은 좀 다른 게 여론조사 꽃은 원래 좀 잘 나와요.
네. 음. 네. 그러니까 그 민주당에 좀 우호적으로 나와요.
민주당이. 예.
예, 저는 제가 이거 뭐 자세히 뭐 항상 보는 조사 기관은 아니어가지고.
나 이거 지금 처음 봤는데 좀 놀랐네.
아, 그래요? 서울 지역에서, 서울 지역에서.
어...
아니 그래서 뭐, 뭐 꽃의 신뢰도를 가지고 제가 뭐 이야기를 하자는 건 아니고, 지금 서울에서 여당 지지와 야당 지지가 박빙으로 나왔다. 근데 제가 이 부분은 꼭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번에 그 내란 이후에 치렀던 이재명 대통령 당선됐던 이십일 대 대선 있잖아요.
음...
서울에서는요, 김문수 더하기 이준석을 하면요, 이재명 후보보다 오 퍼센트가 높습니다.
못 이기는 거였네, 서울에서는.
아니 이번에, 아니 그러니까 둘을 합치면, 아니 당연히 이재명, 김문수, 이재명, 이준석 이건 뭐 당연히 이기는 건데, 그래도 둘이 나중에 또 합칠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물론 뭐 단순 합산은 안 된다고 치더라도 그냥 제가 그냥 쉽게 설명을 해보면
그걸 더 쉽게 풀면은 이재명 후보한테 우호적이지 않았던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얘기잖아요, 서울에서는.
더 많았다. 서울은 서울은 아니 이게 내란임에도 불구하고, 예, 네, 그러니까 그건 충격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좀 충격이에요, 그거는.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네요.
아 근데 이제 선관위 통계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번에 요 여론조사 꽃에서 발표한 서울의 야당 지지가 사십구 점 이가 나오고 여당 지지가 사십칠 점 삼이 나와서 오차범위 박빙이라는 이 기사는 어 저는 뭐 충격은 아니고요.
네. 네.
저는 뭐 저는 예상이 됐던 게 이제 나온 거라서.
저는 충격입니다. 저는 너무 충격받았어요, 지금.
아 그래요? 저는 그래서 예상했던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좀 뭐랄까요?
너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지금 내년 서울시장 선거에도 이게 영향이 당연히 있겠죠. 구청장 선거에도 영향이 있고.
음.
근데 저는 조금 어, 민주당이 이런 지표는 좀 예민하게 좀 받아들여야 된다. 왜 그럴까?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생각해보세요. 저 내란당하고 지금 비슷한 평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아무리 서울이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해도 수도권은 일단 민주당 강세 지역이잖아요. 수도권은. 아니 민주당의 지도부들 다 서울 출신 아닙니까? 서울 경기 출신 아니에요 다? 그래서 막 민주당에서 자랑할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수도권 출신이 지도부에 다 들어가서 수도권 민심 되게 잘 이해한다 이렇게 얘기를 처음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서울 지지가, 지지가 이렇게 나온다는 거는 이거 좀 심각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도 마포가 지역구 서울이고, 김병기 대표 원내대표도 서울이 지역구거든요. 근데 서울 민심은 이렇게 박빙으로 나온다면, 아니 국민의힘이 뭐 요만큼이라도 잘한 게 있으면은 제가 아 그래 국민의힘이 잘했으니까 지지가 이렇게 붙었겠구나 생각을 하는데, 아니 국민의힘은 정당 지지율로 보면은 민주당하고 더블 스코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게 서울이 그냥 어렵다고만 얘기할 게 아니라 돌파구를 찾아내야죠. 돌파구를 찾아내고, 이거 이렇게 가서 되겠습니까? 내란당하고? 내란당? 아니 악수도 안 하는 사람들하고 이게 차이가 박빙이면 안 되죠. 이거는 좀 심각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그래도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저는 일단 지금 충격적이어가지고 할 말을 잃었고요.
예. 충격. 아, 요거 지금 보셨구나, 요거를.
그래 두 번. 음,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해가지고 제가 여론조사를 볼 때 보통 이제 세부 지표를 다 보는데 이거는 제가 지금 볼 수가 없어서 결론, 결과치만 놓고 얘기를 해볼까요?
예. 네. 네. 결과치, 결과치만.
결과치?
예. 그 나머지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결과치만 얘, 놓고 얘기를 하면 제가 너무 충격을 받은 게, 어, 일단은 정당 지지율을 이제 전국으로 보면, 어, 민주당이 오십삼 점 삼 퍼센트고요.
예. 예. 네. 오십삼 점 삼?
음, 국민의힘 이십구 퍼센트예요.
아, 민주당이.
근데 이 조사에서 지금 서울에서만 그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예. 음. 서울만. 예, 서울만 여당 지지, 야당 지지로 했을 때.
서울만.
아니, 어차피 나중에 서울시장 선거는 국민의힘 아니면 민주당으로 치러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현재로서는.
음,
뭐 조국혁신당이나 물론 개혁신당도 있는데 그냥 양당 구조로 봤을 때 그렇다는 거죠, 일단은.
음. 전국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지표가, 어, <laughs> 서울이죠.
네.
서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그 일단은 정당 지지율 민주 오십삼 점 삼, 국민의힘 이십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호감도가 육십일 점 구 퍼센트, 여론조사 꽃에서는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좋아하고요.
음.
아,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은 육십사 점 팔 퍼센트로 여론조사 꽃에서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중도층에서 긍정평가가 육십팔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굉장히 높죠.
네.
근데 이제 이거를 다 종합을 해서 보면 일단은 정당 지지도와 대통령의 지도는 여기에서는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차이가 나요.
네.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차이가 나요.
음.
근데 대통령의 그 지지율, 이건 서울 쪽만 좀, 좀 봤으면 좋겠는데 그냥 저, 전국으로 비교하면 육십사 점 팔 퍼센트에서 서울 아까 얼마?
네.
야당 지지가 사십구 점 이?
음.
그럼 얼마예요? 거의 한 약 이십 퍼센트죠?
음. 그러니까 정당 지지율하고는 차이가 좀, 어, 차이가 좀 나는 거죠.
아, 아, 십오 퍼센트네. 아, 이거 참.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근데 서울은 원래 어려워요. 제가 이거 통계 한번 읽어드릴게요. 요거 먼저 해볼게요.
어, 어, 어.
이게 지난 대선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당선된 대선이에요. 형님이 요 서울만 딱 봐보시죠.
음,
서울만.
음,
이재명 사십칠 점 일삼. 요게 이제 지난 대선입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칠 퍼센트.
김문수가 사십일 퍼센트 나왔거든요. 여기 이준석이 구 점 구사, 그러니까 십 퍼센트를 얻었어요. 이걸 얹으면 오십일 퍼센트 아니야. 그럼 사 퍼센트가 차이, 사, 오 퍼센트를 진 거라니까요, 이게.
음.
지난 대선에서 서울에서는.
음. 음.
그러니까 어려운 지역이 맞죠. 그래서 저는 꽃에서 저렇게 나왔다 그래서 아이 뭐 나올 만한 결과가 나왔구나, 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우리 영식 앵커님은 충격을 받으셨다고 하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하나의 아, 경향이 된 거예요.
어려운 지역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저번에 저희가 방송에서 여론조사 분석하면서 대통령의 지지도가 앞서가고 여당의 지지도가 그거를 따라가지 못하고 또 이제 사실 민주당은 여당이기 때문에 대통령과 지지도가 커플링이 돼야 되죠.
네. 그렇죠.
대통령의 지지도에 업혀가는 겁니다.
음.
그리고 여당 프리미엄이라는 게 분명히 정권 초기엔 존재하기 때문에 그치.
존재하죠. 힘이 있으니까. 다수 의석이고. 예.
야당 특히 이제 이렇게까지 못하는 야당, 정당의 존립이 힘든 정당이라고도 볼 수 없는 내란 정당의 지금 현재의 모습을 보면 반사 이익을 얻는 게, 얻는 게 맞아요.
아니 완전 엉망진창이잖아. 위헌정당. 예, 위헌정당. 음. 네.
그래서 여당은 대통령과 커플링이 되기도 하지만 야당의 이런 썩어 문드러진 정치의 반사 이익을 동시에 얻게 되죠. 그러면은 지지율은 사실은 상승세로 가거나 대통령과 같이 걸어가는 게 맞아요.
음. 그렇죠. 커플링이 돼야죠.
근데, 근데 이게 갤럽이나 다른 여론조사와 동일하게 여론조사 꽃에서 마저 나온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거 굉장히 심각하다고 봅니다.
예. 음. 지금.
특히 여론조사 꽃에서 이런 조사가 나오면 저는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충격이에요.
음. 음. 아니 근데 제가 대선 결과를 방금도 읽어드렸듯이, 아니 내란 이후에 치르는 대선에서도 이준석과 김문수의 합이 이재명 후보보다 오 퍼센트 가까이, 사, 오 퍼센트가 높았다면 이런 결과를 나오는 게 사실은 이게 객관적 지표가 있으니까 그렇게 이상한 건 아닌데, 저는 그만큼 위기의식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선으로 봐도 서울시장은 나오면 진다는 거예요.
그만큼. 그러니까 아니, 대선이 명확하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중앙선관위원회 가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이재명 사십칠 점 일삼, 김문수 사십일 점 오오, 이준석 구 점 구사예요.
네, 진짜 경고죠, 경고.
아, <clears throat> 심각하죠.
저는 그래서 최근에 뭐 이거는 이제 여당이 갖고 있는 숙제라고 보고요. 그
근데 이거는 좀 어려운 숙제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하루 이틀 누적돼 온 흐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저는 심각하게. 근데 과연 이거를 심각하게 생각을 한다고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닌데, 심각하게 생각조차를 안 하면 뭐 원인 진단부터 틀려버렸기 때문에 해결책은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심각성을 얼마만큼 지금 느끼고 있느냐. 거기다가 오세훈이요, 사선 이제 다음에 오선 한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잘한 것도 하나도 없거든요. 내란당 플러스 무능의 그 자체인데, 근데도 오세훈한테 만약에 민주당이 밀린다고 만약에 한다면 이거 너무 심각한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은 왜 그럴까를 정말 좀 심각하게 저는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왔다. 오늘 요 시점쯤에는.
오늘 요 시점쯤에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어우, 근데 나는 이거 이거
예. 지금 너무 충격이 크셔가지고.
이 정도면은 뭐 이제 저기 민주당 쪽에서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많이 출연하시는 것도 맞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있었던 뭐 이제 그런 주간 경향의 보도와는 이제 별개로 제가 얘기하는 건데, 음, 그렇게 우호적인 음, 뉴스공장이나 김어준 씨가 운영하는 그 여론조사 업체에서 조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가 나왔다라는 거는 원래 서울은 이제 유리한 바닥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라고 그냥 넘길 게 아니고, 이거는 지금 대통령 임기에 서울 지역에서 이거 이런 정도의 격차밖에 안 난다고 하면 아 이건 각성해야죠.
예. <clears throat> 예. 네. 예. 음. 근데 이거는요, 민주당이 힘든 게 아니라 이런 결과를 받아들이는 대통령도 힘드시고 더 힘드신 분은 누구냐면 서울 시민들이에요.
대통령도 힘드시죠. 음,
물론 저도 서울 시민이거든요.
음,
형님도 서울 시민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서울 시민들 중에 헌법을 수호하고 내란을 진압하고자 갈망하는 정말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시민들이 너무 괴로워. 괴로워요.
음,
오세훈의 꼴을 또 봐야 된다라는 게 정말 괴로운 일입니다.
음,
이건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래서 경각심을 갖자는 거예요.
음, 음, 음,
괴롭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자체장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거기다 광역단체장은 특히 서울은 경기도랑 달라가지고 경기도는 기초자치단체장들이 힘이 세고 그래서 성남시장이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고 서울은 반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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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청장들은 의정부청장이고 서울시장이 권한이 많아요. 그러니까 오세훈이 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음,
특히 서울은.
음,
그래서 저렇게 무능하고 일도 못하고 제밥에 관심 있는 대신에 또 명태균 수사 대상자가 또 한 번 서울시장을 한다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끔찍하다.
음,
그리고 이거는 내란 종식에 있어서 너무나도 큰 저는 장애가 된다고 봅니다. 장애물이.
음.
반드시 극복해야 되는 거죠.
그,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드시.
그러니까 그 여론조사 꽃의 정확도를 높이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오히려 정확하게 나왔다.
예. 그러니까 요 조사 결과가.
<laughs> 이 조사가 굉장히 정확하게 나온 거다.
음.
아까 이제 신, 어, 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써요.
근데 이거 표본을 많이 쓸걸요? 꽃이 아마? 많이 쓸 거예요. 돈을 많이 쓰는 걸로 제가 좀 알고 있어요. 꽃이.
그래서 그 아까 신인규 변호사가 어, 지난 대선의 득표율,
예. 아, 그거는 중앙선관위 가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득표율을 얘기해 준 것처럼 어차피 서울은 쉬운 지역이 아니다.
예.
그래서 그대로 나온 거다.
어려운 곳이죠. 예, 예.
지난 대선보다 오히려 더 나아졌다.
네.
나아진 거죠.
음.
여야를 조사를 했는데 어쨌든 여당이 더 높게 나온 거잖아요.
예. 음.
그래서 이렇게 희망회로를 돌릴 가능성이 첫 번째.
네, 희망 회로를 돌리면 이제 정말 답이 없어지지만 뭐 그럴 수 있죠.
돌릴 가능성이 첫 번째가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그래서 오히려 더 정확하다.
예, 예, 예. 음.
지금 이 정도의 차이가 났다라는 것은 서울에서 여당이 그만큼 팽팽하게 야당과 지금 경쟁하고 있다는 건데 어쨌든 이기고 있지 않느냐.
음.
이제 이런 방식으로의 희망회로인데,
음. 음.
근데 시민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음,
예, 충격 그 자체로 아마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으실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더, 더 잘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 얘기는 이 정도의 갭 차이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어, 오히려 더 정확한 여론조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제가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이거는 어, <laughs> 예, 심각하긴 하네요.
음. 근데 상대가 오세훈이고, 예, 서울이니까.